안녕하세요. 유쾌한 우바이 부처 핸섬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은 많은 우리의 일상들을 바꾸고 있습니다. 마스크를 쓰지 않고 길을 나서는 것은 마치 옷을 벗고 길을 나서는 것만 같고, 사회적 거리두기는 동료들끼리 소소하게 도시락을 까먹던 일상도 혼밥으로 연착륙시켰습니다. 사람들은 혼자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았고, 많은 사람들은 스스로 선택하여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영상 매체가 가지는 한계가 있기 때문인데요. 책의 장점이야 다 열거해도 끝이 없겠지만 누군가 말했듯 가장 쉽게 세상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더군요. 얇은 책부터 시작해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가는 길에 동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난 시간엔 만동자의 질문을 들었습니다. 오늘은 세존께서 말씀하신 답을 듣고자 합니다. 세상은 영원한가 영원하지 않은가? 끝이 있는가 끝이 없는가? 몸과 마음은 같은가 몸과 마음은 다른가? 여래는 사후에 존재하는가 존재하지 않는가? 여래는 사후에 존재하기도 하고 존재하지 않기도 하고 존재하는 것도 아니고 존재하지 않은 것도 아닌가? 누구나 한 번쯤은 궁금해하는 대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천국은 있는가? 천국은 어떤 곳인가? 지옥은 있는가? 지옥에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가? 신은 있는가? 신의 섭리란 존재하는 것인가? 기타 등등 아직도 많은 이들이 의견을 가지고 있고 많은 설전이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진정한 불제자라면 세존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세상은 영원하다. 여래는 마침이 있지도 않고 없지도 않다. 라는 이런 견해 때문에 나를 쫓아 범행을 배운다면 그것은 옳지 못하다. 또한 그런 까닭에 범행을 배우지 않는다면 이것도 옳지 못하다. 세상은 영원하다. 여래는 마침이 있지도 않고 없지도 않다. 라는 이런 견해가 없기 때문에 나를 쫓아 범행을 배운다면 옳지 못하다. 또한 그런 까닭에 범행을 배우지 않는다면 옳지 못하다.
사람도 생로병사가 있고 슬픔과 울음, 근심, 괴로움, 번민이 있으니 이렇게 하여 온통 괴로움뿐인 덩어리가 생긴다. 나는 세상이 영원하다고 한결같이 말하지 않는다. 무슨 까닭으로 한결같이 그렇게 말하지 않는가? 그것은 이치에 맞지 않고 법에 맞지 않으며 또 범행의 근본이 아니어서 지혜로 나아가게 하지 않고 깨달음으로 나아가게 하지 않으며 열반으로 나아가게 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나는 한결같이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 세상은 영원하지 않다. 세상은 한정이 있다. 한정이 없다. 목숨이 곧 몸이다. 목숨과 몸은 다르다. 열에는 마침이 있다. 마침이 없다. 열에는 마침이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다. 열에는 마침이 있지도 않고 없지도 않다. 라고 나는 한결같이 말하지 않는다. 무슨 까닭으로 한결같이 그렇게 말하지 않는가? 그것은 이치에 맞지 않고 법에 맞지 않으며 또 범행의 근본이 아니어서 지혜로 나아가게 하지도 않고 깨달음으로 나아가게 하지도 않으며 열반으로 나아가게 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나는 한결같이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 그러면 나는 어떤 법을 한결같이 말하였는가? 나는 괴로움과 괴로움의 원인과 괴로움의 사라짐과 괴로움을 없애는 길을 한결같이 말한다. 무슨 까닭으로 한결같이 그렇게 말하는가? 그것은 이치에 맞고 법에 맞으며 범행의 근본으로서 지혜로 나아가게 하고 깨달음으로 나아가게 하며 열반으로 나아가게 하기 때문이다. 이것이 바로 말하지 않아야 할 것은 말하지 않고 말해야 할 것은 말한다 라고 하는 것이니 너희들은 마땅히 이렇게 받아지니고 마땅히 이렇게 배워야 한다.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자 모든 비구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받들어 행하였습니다.
긴 하루를 보내고 잠들기 전 오늘 하루 고마웠던 사람이나 감사했던 일, 딱 세 가지만 떠올려 보세요. 세 달만 이렇게 하시면 삶의 행복도와 만족도가 확실히 증가한다고 합니다. 행복한 마음은 연습을 필요로 합니다. 부디 세파에 함께 흔들리다가 여러분 손안의 파랑새를 놓치는 오류를 범하지 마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성불하세요.